따라오다가 넘어지면은 멈추긴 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멈추긴 하죠.
딸입장에서.
예.
그래서 가진 않더라도 멈추고 종현이 목소리가 들리면 한 번은 돌아볼 것 같아요. 그리고 가버려도 되지 않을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두 개 다 해볼까 봐요.
우리
새벽부터 나왔는데 이거 아침 걸으면은 여기다 둘 테니까 이거.
만약에 일로 이게 떨어지게 하면은 그때 종현이가 떨어지는 거에 맞춰서 큐에 그냥 이렇게 같이 아, 괜찮으세요? 이러면서
여기다 둘 테니까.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은 수영이가 그래도 한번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종현이가
네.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지금 되게 잘 넘어지는 것 같아요.
나왔는데 아침 걸으면 그럼 여기다 둘 테니까 꼭.
조금만 더 타이트할 때 넘어지는 느낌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두 번째 넣을 때 너무 다 엣지에 있는 느낌.
네네네.
네.
종현 목소리 돌아봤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제가 기다린 거긴 한데 그냥 황소리에
쾅 소리에 약간 반응해야 돼.
네네네.
저기 아침 일찍 나왔는데 아침 걸으면은 그럼 여기다 둘 테니까 꼭.
네.
네, 아무튼
그러니까 종현 발소리 들리면 떨구면 되겠다.
아침 드실래요?
네, 이렇게 할게요. 이거 어떡해.
왜? 왜 오빠?
아, 이거.
M 사이즈 머리 하나죠? 뭔가 이게 너무 급한 것 같아, 마음이.
아,
네. 애써 밝은 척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거를 전환하려고 한다고 해야 되나?
아침 드실래요?
맛있겠다.
자연스럽게 핸드폰을 뭐 볼 수 있으면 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닫으면 되지 않을까?
어떻게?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순간에 한번
보통 그렇게 할까?
네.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 정도 보면.
보이죠?
근데 이제 화제를 약간 전환해야 되니까 아까 조금 말을 줘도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좀 뭐 있던 걸 먹든지 좀 말을 주고, 근데 왜 안 물어봐요?
네. 네.
아까 다 봤잖아요 하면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너희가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들어 했던 사람이야.
아무 생각이 없었어.
아, 나 그럼 먹어.
아, 그럼 먹어요?
어, 아무 상관없는데 뭐. 날 위해 싸웠다는데 먹어야지.
오, 와.
맛있네요.
다행이다. 걱정했는데.
켜진 상태에서 사진 보면은 제가 꺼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직접 만든 거예요?
편의점 도시락 지겨워서요. 드세요.
맛있네요.
다행이다.
김밥 한 번만 더 할게요. 우리 김밥 제일 조그만 거 한 번만 만들어주세요.
네.
제일 조그만한 거 주는 건데.
어떤 순간에 그런 말들에 진지하거나 그런 거 없다는 거 들어 그냥 쑥 사투리 할 때의 마음으로 <laughs> 가볍고 툭 그냥 쳐서 농담 반 진담 반인 것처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월급 나올 때마다 선 그리는 거 알아요? 난 은행 사람 아니라고 그렇게 선 그리는 거.
그래도 나 하나도 안 무서워요. 사람들이 좀 함부로 해도 아무렇지도 않고요. 계약직이라고 무시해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꿈이 있으니까 점점 나아지겠죠. 우린 더 행복해질 거예요. 노력하면.
에어컨 쐬다 왔어?
아, 좀 있다 보니까 좋네.
왼손?
아까 장난 아니야.
아까는 올라왔을 때 장난 아니었어.
왼손? 종현이랑 같이 있는 거에 포커스보다 약간 수영이가 좀 힘든 것 같다. 여기에 포커스 맞춰서.
네네.
오케이.
더 필요한 것도 뭐가 있어요, 감독님? 오케이.
이거를 툭 떨어뜨리는 거 해야 돼.
현실은 이거잖아요, 현실은.
아, 좋은 조금 없어 보여서 그렇지 되게 좋은 것 같아. 리얼한 것 같아, 진짜.
우리 설정 사진 하나 찍자.
저는 거기서
누구 거 받을까 이런 설정 있잖아.
계란도 있어.
아, 계란도 있어. 뭐 없어요 더?
마스크.
하나, 둘. 안녕하세요.
한번 해볼까요? 퇴근길.
우리 작게 앞 사람들 나오세요.
종현이 공부하다가 오고.
안녕하세요. 이 동네 사시나 봐요.
아, 새로운 청담동.
저도 이 동네 사는데 저기.
먼저 들어와요.
오늘 안주임님한테 진상부린 고객님이요. 앞으로 횡단보도 건너려고 할 때마다 신호가 빨간불로 바뀔 거예요. 초록불인데 건너려고 하면 딱 빨간불로 바뀔 때요. 엄청 속 터지잖아요. 그리고 아슬아슬하게 버스도 놓칠 것 같아요. 한 일주일 정도?
흰옷 입은 날 옷에가 떡볶이 향기 날 종현.
아, 그리고 그것도요. 환전했는데 다음날 환율 막 내리는 거.
사람들 엄청 억울해요. 따지고 큰 돈도 아니고.
그니까.
저도 이 동네 사는데 겁나 반가운 거야, 종현이는.
겁나 반가워요?
<laughs> 아니, 어쨌든 마음이 그렇다 이거지.
<laughs> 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그냥 신발 벗어놓고 약간 풀린 느낌만 좀 주면 어떨까. 뭔가 구두라 쉽지 않나?
네. 그럼 이따 갈 때 제가 빨리 할 수 있단 말이죠?
이 동네 사시나 봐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안주임님한테 진상부린 고객님이요. 앞으로 횡단보도 건널 때마다 빨간불로 신호가 바뀔 거예요. 초록불이라 건너려는데 눈앞에서 빨간불로 딱 바뀌고 엄청 속 터지잖아요. 그리고 아슬아슬하게 버스도 놓칠 거고요. 한 일주일 정도.
흰옷 입은 날 옷에서 양념 같은 거.
아, 그리고 그것도요. 환전했는데 다음날 환율 막 내리는 거.
맞아요. 그거 사람들 되게 억울해해요. 따지고 큰 돈도 아니고.
처음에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좀 그래도 좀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뭔가 약간 점점 올라간다 이런 컨셉으로.
네. 설득을 해보려고 하고. 네.
종현이도 마찬가지. 처음에는 막 이렇게 이럴 생각은 아니고 잔잔하게 스타트를 끊어보는데
네.
그래야 어렵게 나오는 말. 그래서 주저해도 돼요. 말을 술술술 뱉지 않고 틀려도 돼.
팽팽하게.
왜 그렇게 극단적이에요? 종현 씨 상황 힘든 거 알겠는데 은행까지 그만둘 필요 없잖아요. 아버지는 수술하시면 괜찮아지실 거고 종현 씨도 시험 붙으면
떨어졌어요, 시험. 총경리 월급 적잖아요. 공부하면서 하려고 했는데 이제 할 이유가
힘들어.
그럼 어떡하라고. 조용히 헤어져주면 돼요? 그게 진짜 바라는 거예요? 뭐가 그렇게 쉬운데.
쉽냐고요? 어려워요. 나라고 이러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어떡해요 그럼. 상황이 언제 좋아질지도 모르는데. 수영 씨 붙잡아요. 내가 그럴 수나 있어요?
해요. 해요. 기다려달라고 붙잡기라도 하라고.
오케이. 이제
그리고 우리 진수야, 저기 여기 새는 부분만 좀
뭐니? 요거를 더 그쪽으로 당겨, 형 쪽으로.
수영이 나온다. 큐.
뭐예요?
아, 아침이요. 거의 다 됐어요.
왜 이렇게 일찍 깼어요? 잠 못 잤어요?
아니요. 오랜만에 푹 잤더니 몸이 가벼워서요. 운동도 하고 왔어요.
다행이다.
얼른 씻고 와요. 출근해야죠, 우리.
아니 그런 너무 사람이 안 나가지고.
하나도 못 잤는데 <laughs> 잘 잤다고. 부딪힘이 있고 수영이 가서 찾으러 가고 그래서 다시 오고, 요게 이제 둘 사이에는 되게 큰 사건이기 때문에 이러고 나서 종현이가 이 집에 살고부터는 좀 더 뭔가 우여곡절을 겪은 커플.
뭐예요?
아침이에요. 거의 다 됐어요.
왜 이렇게 일찍 깼어요? 잠 못 잤어요?
아니요. 오랜만에 푹 잤더니 몸이 가벼워서요. 운동도 다녀왔어요.
다행이다.
얼른 씻고 와요. 출근해야죠, 우리.
네.
지금 수영이 집에서 열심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즐겁습니다.
누나 누나 본다. 근데 종현이가 코너 돌아서 올라온다. 이게 뭐 안 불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알아서 볼 것 같은데?
보면은 코너 돌아서 수영이를 발견했다. 그럼 뛰어온다.
왜 안 뛰어와요?
왜 나와 있어요?
왜 뛰어와요? 천천히 와도 되는데.
왜 나왔어요?
왜 나왔어요?
그냥 배고프죠? 내가 맛있는 거 해놨어.
수영 씨 저녁도 먹고 왔으면서.
종현이가 수영이 손을 내밀든지 잡든지.
손을 먼저 내밀다.
그냥 내가 잡고 갈게.
응?
그래도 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응.
진짜? 아, 이렇게 잡구나.
원래 이렇게 잡지 않나?
이렇게 하면 이제
원래는 이렇게 하지 않나?
어?
원래 이렇게 하지 않나?
똑같지 뭐. 상관없잖아. 이렇게 할게.
이렇게 해봐.
어?
이렇게 해봐. 그게 그거네.
똑같다니까.
<laughs>
진짜.
힘들게 왜 뛰어와요? 천천히 와도 되는데.
왜 나와 있어요?
힘들게 왜 뛰어와요? 천천히. 힘들게 왜 뛰어와요? 천천히 와도 되는데.
왜 나왔어요?
그냥 배고프죠? 내가 맛있는 거 해놨어.
수영 씨 저녁도 먹고 왔으면서 그냥 대충 때우면 되는데.
모르나 본데 나 요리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반지 좀 주세요!
반지 케이스랑.
네. 다시 꺼내는 것부터 할게요.
손이 좀 부었나 봐요.
안 꺼져요?
잘 들어가는데. 딱 맞는데. <laughs> 손이 좀 부었나 봐요.
안 맞아요?
잠깐만 내가 할게요. 손이 좀 부었나 봐요. 나중에 다시 껴볼게요.
그냥 우리 케이스를 종현이 들고 수영이가 빼서 케이스에 안 넣고 그냥 이렇게 손에 쥐고 그냥 이렇게 감싸는 정도로 합시다.
네. 너무 이쁘다. 안 맞아요?
손이 좀 부었나 봐요. 나중에 다시 껴볼게요. <laughs> 신들이다.
수영이 종현이 신이 다 좀.
그러네. 세트도 다 이제 짐 빼고 막 이런 거죠, 우리.
맞아요. 좋은 날 다 같이 오지.
웬 반지를 준비하셨어요?
얼마였나요?
네? 이거요? 29,900원이요.
혹시 1+1이었나요?
네.
보통 커플링을 사기 전에 이렇게 뭐든 이렇게 다른 걸 대보고 사지 않나요?
사실 제가 깎은 거예요.
아, 공방 가가지고 직접 한 거?
네.
공방이 근데 은근 비싸, 오빠. 공방에서 만드는 거. 은 아닐 거 아니야. 아, 종현이가 은 해줄 리는 없잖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도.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도 찍으신
아니.
하나, 둘, 셋. 오, 너무 예뻐. 무슨 일이야?
바닥을 걸레질하는 게 좀
너무 어머님 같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그래서 그냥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너무 어머님의 뒷모습 같잖아.
테이블에 닦으려고.
아, 좋아요.
아니면 그냥 닦고 있는데 나와서 쭉 해도 괜찮을 것 같으면 그냥 닦아도 되고, 그건 한번 리허설 해보면서 맞춰볼게요.
네.
네, 자, 리허설 하이 큐!
큐!
어디 가요?
잠깐만. 그리고 아까 얘기 못했는데 나 집 조만간 다시 알아보려고요. 전에 살던 데까지는 힘들어도 방 하나 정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수영 씨 돈도 금방 갚을게요. 수영 씨, 나 부탁 하나만 들어줘도 돼요?
이렇게 하는데.
아, 나 너무 약간 좀 괜찮아요? 여기 서서 닦을까?
아, 그것도 생각했는데 처음에는 여기서 닦을까를 생각했었어.
아니, 너무 약간 잠깐만.
아, 안쓰럽긴 하다.
아니, 이것도 내 집 청소
쓸쓸하게 연기.
쓸쓸하게 한번 연기해봐주세요.
어디 가요?
나 부탁 하나만 들어줘도 돼요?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
왜 웃어요?
그 어머니 사연이.
엄마, 나 갔다 올게.
짜증나.
그래서 리허설 하이 큐!
액션.
조금 더 옆으로요. 살짝 왼쪽. 아, 근데 사진관 가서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중요한 건데.
그냥요. 수영 씨가 찍어주면 시험 더 잘 칠 것 같아서.
그럼 찍을게요. 하나, 둘, 셋.
<laughs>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기분?
아니, 아련하게 해야지.
이건 뭐지? 네. 네, 좋습니다.
자, 가볼게요.
조금만 더 옆으로요. 살짝 왼쪽.
사진관 가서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중요한 건데.
그냥요. 수영 씨가 찍어주면 시험 더 잘 볼 것 같아서.
약속 하나만 해줄래요? 나중에 무슨 일이 생겨도 시험 포기하지 않기로.
무슨 일요?
그냥 무슨 일이 생겨도.